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지금 주일 저녁 지금 11시 40분 이제 목사님 기도 끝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좀 일찍 시작해가지고 이제 지금 2시간 기도 마쳤는데 여러분들도 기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제 사순절 목사님 그러잖아요. 사순절 앞두고 이제 고난주간 부활절 그전에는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영적으로 힘들고 기도해도 해도 영이 힘들거든요. 그만큼 사단의 공격이 엄청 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 다 교회마다 작정 기도 하잖아요. 새벽 작정, 금식 기도, 철야 기도. 그래서 이 작정 기도 기간에 기도를 많이 여러분 더 많이 하고 노력해야 돼요. 영적으로 노력해야 돼요. 목사님이 2월 말쯤인가 2월 말 2월 28일인가 그날 이제 밤에 1시 한 40분까지 이제 기도를 했거든요. 1시 40분에 이제 끝에 이제 기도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환상을 확 열어서 보여주셨어요. 너무나 깜짝 놀랐어요. 물론 지금까지 수많은 그 응답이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지시가 있었지만 또 이번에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시 왔을 때 제 마음도 떨렸습니다. 어떻게 떨렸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양다리 걸친 자가 가는 지옥의 문을 열어놓은 거를 그 지옥으로 들어가는 그 환상을 보여주는데 성도들이 그 지옥에 안 들어가려고 몸부림치고 소리 지르면서 그 가는 그 불 속으로 들어가는 거를 보여주는데 정말 이거 진짜 너무 끔찍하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정말 너무나 무서웠던 것은 지금 이제 우리가 아직까지 지옥을 간 것도 아니고 죽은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이 사탄이 계략을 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이가 이 뱀이 입을 벌리고 그냥 이거 죄진 자를, 죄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흡수하듯이 뭔가 이렇게 청소기에 흡수하듯이, 청소기에 왜 이렇게 더러운 걸 왜 이렇게 빨아들이잖아요. 청소기. 요새 청소기 이렇게 들고 가 아니면 이렇게 막 먼지고 뭐 쓰레기고 막 쫙 빨아들이잖아요. 내가 이제 목사님이 표현하기에 이렇게 이 입을, 이 뱀의 입에 그 용같이 그 큰 뱀이 입을 벌렸는데 양다리 걸친 사람들은 입을 벌린 거기서 이게 뭔가 흡수력이 얼마나 강한가 하면은 아주 그 빨아들이는 뭐랄까 표현을 아주 강렬했어요. 뭘로 표현할 수 없이 쉽게 말하면 청소기 빨아들이는 것보다 거로 표현을 해줬는데 굉장히 그냥 빨아들이는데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근데 거기에서도 서로 안 빨려 들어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영적인 신앙을 가진 성도들이에요. 이 성도들도 때때로 이 사단의 공격을 받고 그 흔들림, 영의 흔들림을 공격을 받습니다. 왜 이렇게 영이 힘들고 왜 이렇게 영이 휘청이는가? 이 사단이 흡수로 빨아들이는 그 영향력이 그만큼 이게 지금 우리 공중세력이 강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영이 왜 이렇게 혼돈하고 흔들리고 내가 아무런 저것도 없는데 왜 내가 이렇게 머리가 지진난 것 같고 내 영이 막 괴롭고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내가 큰 죄를 진 것도 아닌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하라는 증거예요. 그래서 흡수하는 그 강렬함이 얼마나 우리 땅이 지진 나면은 그 진동을 흔들리는 것처럼 영의 진동을 흔들리는 것처럼 그 느끼는 거예요. 영이 진동하는 것처럼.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힘들어도 어려워도 보혈 찬양 많이 목사님이 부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직접 부른 것도 녹음해서 올려드리고 그랬는데 우리 성도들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 많이 해야 돼요. 그 양다리 거친 자는 누구를 말하는가? 양다리 거친 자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일이 안 풀린다고 무당에게 전부로 다니는 사람, 철학관에 가는 사람, 또 이렇게 왜 뭔가 요새는 뭐라 그래요? 이게 뭐 카드 같은 목사님 그 무슨 그 카드 같이 가지고 그런 전부잖아요. 왜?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의 종을 신뢰하고 그러면 형통하리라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주의 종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우리의 영이 형통하진 않잖아요. 그럼 점점 점점 형통하지 않으니까 집안이 엉망이고 생활이 엉망이고 자녀들이 엉망이잖아요. 영적 상태, 육적 질병, 영적인 공격에 오는 그 정신병, 우울증, 뭐 이게 진짜 장난 아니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하나님을 믿어도 이렇게 힘들까 하면서 하나님을 더 찾고 더 영권 있게 기도하려고 하지 않고 가서 힘들고 죽겠으니까 반드시 목사님한테도 그런 상담 많이 받았어요. 아주 속 시원하게 아주 무당한테 가서 물어봐서 내가 어떤 귀신이 나한테 붙어서 그러는지 아주 그 답을 해결을 받고 싶다고 이런 상담도 했었거든요. 목사님이 이제 설득해서 기도하라고 권면을 하긴 했는데 이렇게 양다리 걸친 자가 가는 지옥의 문이 열렸는데 불이 그냥 얼마나 그 끓는 불이 끓어올랐는데 걸로 자동으로 그냥 자동으로 그 영이 그냥 그 지옥에서 나오는 그 불의 열기에 빨려가지고 자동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마지막 때는 사단과 거짓 선지자와 우상 숭배하는 자는 지옥에 간다고 그러잖아요. 자동으로 그 불지옥 가는데 그 뜨거운 그 열기 앞에 그 순간에 도달했을 때 얼마나 그 두려움과 공포, 평생에 우리는 그러잖아요. 우리는 육으로 살 때는 평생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평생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그 지옥에서 고통을 당할 걸 생각하니까 아, 지금도 아찔하고 끔찍해. 그래가지고 제가 새벽 예배 가가지고 우리 며느리하고 장로님 있는데 새벽 예배 끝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이런 거를 우리 성도들에게 공개하라고 보여줬는데 너무나 끔찍했고 무서웠고 지금도 가슴이 막 두렵고 떨린다고. 그래서 목사님이 그런 얘기 이제 간증해서 녹음 내보내야 되는데 지금 금방 녹음을 못하고 그날 녹음을 해야 되는데 그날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주일 저녁 이 시간에 굉장히 지금 기도하고 지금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오늘도 그랬어요. 듣든지 아니 듣든지, 듣고 아니 듣고 하는 것도 본인의 선택이겠지만 깨닫고 바르게 서는 영혼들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하나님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간증 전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오후 예배, 주일 오후 예배에 오후 예배 드리면서 그랬어요. 하나님 마지막 이제 오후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제가 복음 전했습니다. 하나님 듣는 사람이 있을 거라 보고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저는 순종하고 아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게 종에게 이렇게 보여주는 이런 영적인 세계와 영적인 이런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무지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하고 모든 것에 모르던 나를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하나님의 종으로 불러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나를 사용해 주신 하나님, 육신이 때로는 피곤하고 때로는 영적인 사단의 중보 역할을 하다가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다가 공격받고 대신 싸워주다가 마귀와 대신 싸워주다가 순식간에 몇 번의 고비가 죽을 고비가 몇 번에 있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고 부족한 종을 순종한 걸 보고 또 살려주셔서 또 이렇게 또 오늘도 간증합니다. 목사님이 며칠 동안 아주 힘들었어요. 아주 토하고 설사하고 뭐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아주 기력과 아주 체력이 아주 바닥을 날 정도로 이렇게 힘들었는데 이렇게 몸이 기가 툭 떨어지고 체력과 기력이 빠지니까 얼마나 흑암이 공격을 하겠어요. 근데 뭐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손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했어요. 모든 천사들은 나를 도울 자다. 나를 회복시킬 자다 하고 목사님도 사명 앞에 수시로 아주 공격과 영적인 그 공격을 많이 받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죽을 것 같이 힘든 영적인 포로된 성도들하고 상담 거의 뭐 40분에서 1시간 하고 나면요, 그 사단의 공격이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요새는 목사님이 이제 준비기도 하면서 이제 한 명 한 명 이제 상담을 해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요새는 또 조절을 시켜주시긴 하는데, 또 조금 이제 저거 해다 싶었는데 좀 하나님이 좀 나를 쉬라고 들어오는가. 근데 요새 계속 또 어려운 성도들이 많은지 계속 전화 상담 지금 주문 이렇게 기록해놓고 중보기도 하면서 지금 상담 대기자들 놓고 중보기도 하면서 지금 상담해 주려고 하는데 굉장히 목사님 피곤해요. 라이브 방송 있지, 또 교회 사역 있지, 또 상담 있지, 대면 상담 있지, 또 목사님 영역 떨어지지 않게 또 기도도 해야지, 설교 준비도 해야지, 또 집안에서는 또 아내거나 또 엄마고 하니까 또 살림도 해야지. 정말 고단하고 피곤한데 하나님의 지상 명령이니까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간증을 안 하면은 또 하나님 전화로 했는데 안 하면 불순종이 되니까 이렇게 피곤하고 졸린데도 지금 기도 끝나고 여러분들에게 간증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살다 보면 너무 힘들고 지칠 때 많잖아요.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고, 왜 어려움이 자꾸 이렇게 겹치게 되고 힘든 일이 이렇게 생기는가. 그렇다고 목사님한테 물어보니 기도합시다. 그냥 그러고 말지. 뚜렷한 기도도 해주지 않지. 해답은 주지 않지.
또 원인을 찾으려고 해도 내가 원인을 모르는 거예요. 원인을 찾으려고 해도 왜 내가 이렇게 원인이 뭐길래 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운가. 원인을 찾으려고 해도 원인을 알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도들이 답답하다 보니까 교회는 나가면서 자꾸 무당 찾아가고 전 보러 다니고 이렇게 사주팔자 보러 다니고 자기 그 마음을 주체를 못해가지고 마귀에게 이끌려 막 돌아다니니까 우상에게 제물을 드린 자는 더 괴로움이 더하다라는데 괴로움이 더한 것뿐만 아니라 양다리 걸치다가 지옥을 가게 생겼으니 어떡하면 좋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만큼 우상숭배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는 하나님을 믿고 세상에 나가서는 우상숭배를 하고, 우리 성도들이 지금 신앙 상태가 그런 성도가 너무나 많아요. 그러면 얼마나 지금 하나님께서 이런 성도들 보고 가증스러운 거를 보고 지옥 갈 줄 모르고 저렇게 회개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영의 세계를 모르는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부족한 중에 기도 끝나고 영안을 열어서 보였는데요. 끔찍하고 무섭고 떨렸어요. 그래서 저도 많은 고난을 당했지만 신앙생활 하면서 연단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훈련을 받으면서 정말 극기의 훈련을 받으면서 죽을 힘을 다해서도 엎드려 기도하면서 극복하고 극복하고 극복했어요. 사명 앞에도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는지 몰라요. 사명 감당하면서도 정말 공격도 많았고 핍박도 많았고 힘든 일도 많고 어려운 일도 많았는데 정말 죽을 것 같이 힘들었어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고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 성도들과 아직까지 사명을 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우리 사명자들도 심지가 너무 약한 거예요. 심지가 너무 약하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술로 무너지는 거예요. 술로. 술로 양다리 걸치는 거예요. 주여 주여 하면서 또 술을 먹고 주여 주여 하면서 세상의 유혹에 빠져서 양다리 걸치는 거야. 어? 집에 마누라 있고 바깥에 작은 첩 있고 이 양다리 걸치는 거야. 그러니까 마음이 괴로운 거야. 집에 가도 괴롭고 바깥에 나가도 괴롭고 이게 음란에 양다리를 걸쳐가지고 이런 자들도 지옥에 불지옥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양다리 걸쳐가지고. 그래 얼마나 힘이 드는 거야. 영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살면서도 고통과 지옥같이 살다가 이게 순식간에 그 고통과 지옥 같은 그 일에 못 이겨서, 자기에게 환난에 못 이겨서 갑자기 쓰러져서 죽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 회개할 기회가 없이 그냥 지옥으로 가는데 그거를 보는 부족한 종은 너무 무서웠어요. 너무 떨렸고 너무 괴로웠어요. 어떻게 표현을 잘 전달해서 전해야 되는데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양다리 걸치다가 불지옥에 들어가는 성도들이 그렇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육신이 아직까지 죽지 않았고 여러분들이 영이 고통스럽고 생활이 고통스럽고 지금 교회랑 세상의 우상이랑 양다리 걸친 거 회개하시고 또 가정이랑 또 바깥의 음란으로 양다리 걸친 거 회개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러잖아요. 성령에 취해라 그랬지요. 세상 술에 취해서 양다리 걸친 거 성령의 술에 취해라 그랬잖아요. 성령의 술에 취해라. 근데 성령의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세상 술에 취한 사람도 양다리 걸친 거잖아요. 이런 거 다 회개해야 되고 그러지 않으면은 목사님 지금 이 피곤함을 무릅쓰고 왜 간증해서 내보내겠어요? 그렇다고 간증해서 내보낸다고 해서 나한테 상을 주는 것도 아니고 나를 칭찬해 주는 것도 아니고 나에게 무슨 소득에 많은 소득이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목사님이 왜 이런 간증을 하겠어요? 사명이고 지상 명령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 오늘 양다리 걸친 자가 가는 지옥에 은혜 받으셨는지요? 목사님은 은혜보다도 떨립니다. 여러분들 듣는 마음도 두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려움을 주려고 목사님이 간증한 것이 아니라 회개하라고 간증한 것이니까 여러분 회개하시고 정말 죄가 있다면 회개하시고 사람은 마음이 약하기 때문에 죄를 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사단의 유혹에 빠져 죄를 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죄를 이기는 것이 우리 영혼을 지키는 거거든요. 죄를 못 이겼다면 정말 잘못했다고 하나님 앞에 빌고 하나님 앞에 바른 영으로서 양다리 걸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는 하나님만의 영광만 올리는 그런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 프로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이 양다리 걸친 자가 가는 지옥에 하나님 많은 은혜가 임했다면, 아버지 양심에 찔리는 모든 죄가 있다면 깨끗이 회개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불지옥에 가지 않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 방송의 프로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회개 운동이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주여 이 밤에도 부족한 점 피곤함을 무릅쓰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많은 영혼들을 회개시키기 위해서 간증했사오니 주님 아버지 이 방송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회개 운동이 일어나서 바르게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옥 가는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다시 한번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